존경하는 손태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을 품고 역사를 간직한 지중해 도시 마산 화포구의 지역구를 둔 국민의힘 이천수 의원입니다. 조금 전 상정된 농업인 수당 국비 도입 촉구 건의문을 준비한 내용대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주식은 쌀이다. 쌀은 농업으로 생산되는 식량이다. 식량의 안정적인 생산과 공급은 국가 경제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이며 식량의 무기화 가능성을 감안할 때 국가 전략적으로도 식량 공급 기능은 매우 중요하다. 현재 우리나라의 식량 자급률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사십구 점 삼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낮은 수치다. 세계 인구 약 팔십일억 명 중 영양 부족에 시달리는 인구가 십억 명, 매년 굶어 죽는 인구가 천만 명에 달하는 지구촌 현실을 감안해 볼 때 우리에게 식량 공급 기능으로서의 농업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 현재 우리나라는 식량 자급률 사십구 점 삼 퍼센트, 곡물 자급률 십구 점 오 퍼센트라는 낮은 식량 자급률을 기록하고 있다. 식량 자급률은 식량 안보뿐만 아니라 생명 안보와도 직결되는 문제인 만큼 적어도 국민이 소비하는 식량의 삼분의 일은 국내에서 생산해야 식량 안보를 지킬 수 있다는 의식을 가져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농업을 단순히 먹거리를 해결하는 산업으로만 볼 수 없으며 농업의 공익적 가치에 집중해야 하는 것이다. 농업식품기본법과 수산업기본법에서는 농업과 농촌, 수산업과 어촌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공익적 기능을 정진하고 국민에게 안전한 농수산물과 품질 좋은 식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며 농업인의 소득 안정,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종합적인 정책을 세우고 시행하는 것을 국가의 책무로 규정하고 있다. 현재 농촌 인구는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으며 특히 농업 인구의 고령화는 우리 농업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는 문제 중 하나이다. 여기에 농자재 가격까지 매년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농민들의 부담은 날로 커지고 있다. 기후변화와 코로나십구 사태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등의 불안 요인을 고려한다면 농가 경영의 버팀목으로 정부 차원에서의 지원이 반드시 필요하다. 농어업인 수당은 농업의 공익적 가치를 인정하고 농어촌 소득 안전망 구축에 도움이 되고자 수급된 수당이다. 이천십구 년 전남 해남군에서 최초로 도입한 제도는 이후 전국 대다수 광역자치단체로 확대되었다.
경남에서는 주민조례 청구에 의한 경상남도 농업인 수당 지급 조례를 제정하여 이천이십이 년부터 농업경영주에게 삼십만 원, 공동경영주가 등록된 농어가인의 경우에는 연 육십만 원을 지급하고 있다. 전국적으로 많은 지방자치단체가 농업인을 지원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 지자체의 조례로 시행됨에 따라 지자체별 지급 대상과 금액, 예산 부담 비율 등이 천차만별로 지역 간 형평성 문제와 영농에 종사하고 있음에도 수당을 받지 못하는 등 많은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농업과 농촌, 어업과 어촌은 단순한 농업인의 생업이 아니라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근간이자 미래를 위한 투자이다. 이러한 농업인 수당은 농어촌이 지닌 공익적 가치를 유지하고 지역사회의 균형 발전을 도모하는 효과적인 정책이다. 이에 우리 창원시의회는 정부와 국회에 다음과 같이 강력히 건의한다. 하나, 정부는 농업인 수당 관련 법령을 조속히 제정하라. 하나, 정부는 농업인 수당 지원을 위한 국비를 반드시 지원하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 창원시의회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본 의원이 제출한 건의안이 가결될 수 있도록 당부 말씀 드리면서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